안녕하십니까. 한 주일 동안 집안에서 생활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어찌겠습니까? 시간이 지루하고 답답할 때 할 일을 찾아 해야 일도 재미도 있고 시간도 잘 갑니다. 그리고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운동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명심보감 계선편 8장부터 10장까지 공부를 하겠습니다. 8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장자왈어아선자라도 아역선지하고 어아악자라도 아역선지니라. 악이어인의 무악이면 인능어아의 무악재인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장자왈 어아선자라도 아역선지하고 악이어인의 무악이면 인능어아의 무악재인저. 한 번 더 따라 읽어보세요. 장자왈 어아선자라도 아역선지하고 어아악자라도 아역선지니라. 악이어인의 무악이면 일능어아의 무악재인저. 그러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장자가 말씀하시기를 나에게 좋은 일을 하는 사람에게도 나 또한 좋게 할 것이며 나에게 악하게 하는 사람에게도 나 또한 좋게 해줄 것입니다. 내가 이미 남에게 나쁘게 하지 아니하면 남도 나에게 나쁘게 할 수 없을 것이니라. 장자에 대해서 말씀해 보겠습니다. 장자는 전번 시간에도 말했지만 춘추시대 송나라 사람이며 이름은 주입니다. 장자의 성은 장은 성이요, 씨는 높여서 붙인 것입니다. 우리말로와 씨와 같습니다. 그래서 장씨이다. 노자와 같이 인위적인 세계관을 부정하고 무위자연의 세계관을 주장하였다. 도교에서 도가 통하면 사람은 죽지 않고 신선이 되어 산다고 하였습니다. 저서로는 남화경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읽고 해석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장자왈 어아 선자도 아역선지하고 어아악자도 아역선지니라. 악이여 인해 무악이면 인능어아의 무악재인자. 해석을 하겠습니다. 장자가 말씀하시기를 나에게 선한 일을 하는 사람도 나 또한 선하게 하고 나에게 나쁜 일을 하는 사람도 나에게 내 또한 선하게 할 것이라. 내가 이미 남에게 악함이 없다면 사람들도 능히 나에게 나쁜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니라. 그러면 다음 장에 넘어가겠습니다. 9장을 하겠습니다. 9장은 문장이 너무 길기 때문에 반턴 끊어서 하고 다음 뒤에 반턴 하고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하고 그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동악성제 수훈해왈 일일 행선이라도 복수미지나 화자원이요 일일 행악이라도 화수미지나 복자원이니라. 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동악성제 수훈해왈 일일 행선이라도 복수미지나 화자원이요 일일 행악이라도 화수미지나 복자원이니라. 같이 따라서 한번 읽어보세요. 동악성제 수훈해왈 일일 행선이라도 복수미지나 화자원이요 일일 행악이라도 화수미지나 복자원이니.
예. 그러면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학성제가 수훈이라면 가르침을 내려온다 하는 거예요. 가르침, 교훈을 내려와서, 교훈을 내려와서 말씀하시기를, 일일 하루라도 행선, 선을 행하더라도, 하루 선을 행하더라도 복수, 복은 비록 미지, 이르지 아니하나 선한다고 복이 단번에 오는 건 아니나 이 말이에요. 미지나 화자원이요. 화가 스스로 멀어지고, 인간의 사는 세상에서 화와 복 두 가지가 있는데 화가 멀어져 보면 남는 것은 복입니다. 그렇게 이해했어요. 일일 행악이라도 하루를 악을 행하더라도 화수 미지라 화는 비록 이르지 아니하나 복자원이라. 복이 스스로 멀어지리라. 복이 멀리 가버리면 남는 것은 화만 남습니다. 다음 문장을 읽어보겠습니다. 행선지인은 여춘원지초하야 불견기장이라도 인류소증하고 행악지인은 염화도지석하야 불견기손이라도 이류소훈이라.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행선지인은 여춘원지초하야 불견기장이라도 이류소증하고 행악지인은 염화도지석하야 불견기손이라도 이류소훈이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행선지인은 여춘원지초하야 불견기장이라도 인류소증하고 행악지인은 염화도지석하야 불견기손이라도 이류소훈이라. 다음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행선지인 선을 행하는 사람, 좋은 일을 행하는 사람은 여 같을 여자입니다. 춘원지초, 봄동산의 풀과 같아서 불견기장이라도 그 자라는 것은 보이지 않더라도 일류소지가 날마다 더하는 바가 더한다는 건 자라는 겁니다. 하루 지나고 나면 안 보여도 하루 지나고 나면 좀 자라고 하루 지나고 나면 좀 자라고 그런 겁니다. 행악지인은 악을 행하는 사람은 여마도지석, 마도지석, 칼을 가는 돌, 그러면 숫돌입니다. 칼을 가는 돌과 같아서 불견기손, 그 떨어지는 거는 보이지 않더라도 다 다른 거는 안 보이더라도 이 말입니다. 떨어지는 거는 보이지 않더라도 일류소휴, 날마다 이지러진다. 이지러질 효자입니다. 다 따라간다 이 말이에요. 날마다 이지러지느니라. 다음에는 동학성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네요. 동학성계는 별거 없어요. 사실 이거는 상상의 인물로서 말하기 때문에 실제 인물이 아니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전체를 한번 읽고 해석하고 다음 장에 넘어가겠습니다. 동악성제 수훈애왈 일일 행선이라도 복숨이지나 화자원이요 일일 행악이라도 화숨이지나 복자원이니라. 행선지인은 여춘원지초하야 불견기장이라 도일유소증하고 행악지인은 염화도지석하야 불견기손이라도 일류소군이라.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동학성제 수훈애왈, 동학성제가 교훈을 내려와서 말하기를, 교훈을 해서 말하기를, 하루 일일을 선행을 하더라도 복은 비록 이르지 아니하나 화는 스스로 멀어지는 것이요, 일일 행악이라도 하루를 악을 한다고 하더라도 화는 비록 이르지 아니하나 복은 스스로 멀어지느니라. 행선지인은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은 여춘원지초야 봄 동산의 풀과 같아서 불견기장이로 그 자라는 것은 보이지 않더라도 날마다 더하는 바가 있고, 날마다 더하는 자라는 바가 있고, 행악지는 악을 행하는 사람은 여마도지스가야 칼을 가는 돌과 같아서 불견기손 그 달르가 더는 것은 보이지 않더라도 이루소후리라 날마다 이지러지는 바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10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재활견선여 불급하고 견불선여 탐탕하라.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재활견선여 불급하고 견불선여 탐탕하라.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재활견선여 불급하고 견불선여 탐탕하라. 다음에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견선 선을 보고들라, 선을 보고들라 미치지 못한 듯이 하고, 그러니까 내가 모자라서 또 모자라가지고 거기에 빨리 또 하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내가 배가 고프니까 빨리 먹고 싶은 마음, 그런 거와 같습니다. 선한 일을 보고도 미치지 못한 듯하고 악한 일을 보고들라 물을 만지는, 끓는 물을 만지는 듯하라. 다시 말하면 끓는 물에 손을 대는 듯하라. 끓는 물에 손을 대면 빨리 뛰옵니다. 그리고 약은 빨리 그만두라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더 들어보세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선한 것은, 선한 일은, 착한 일은 미치지 못하는 것 같이 하고 착하지 아니한 일은 끓는 물에 손을 대는 것 같이 하라. 다음에 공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하겠습니다. 공자님은 그 하는 일이 방대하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도록 합니다. 오늘은 공자님의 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어요. 공자님의 출생과 가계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공자는 노나라 창평현 추읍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숙량흑이고 어머니는 안증제이시다. 아버지의 체격은 장대하고 노나라 대부였으며 안씨와 결혼할 당시 나이가 70세에 가까웠고 안씨는 20세 미만의 처녀였습니다. 이들의 결혼은 공자가의에서 야합이라는 고 했는데 그 당시에 예법에는 70세 가까운 노인과 20세 미만의 처녀의 결혼은 예법에 맞지 않는다고 하여 야합이라는 말로 표현하였습니다. 공자의 부모가, 아버지 어머니가 이구산에서 기도를 하여 낳았으므로 이름을 이구의 구자로서 공구입니다. 이름은 구로 구요. 자는 중인데 이자입니다. 중이 주. 중은 요거는 백씨 같으면 자기가 백씨 같으면 백이라고 했을 텐데 형이 있기 때문에 둘째이기 때문에 중자를 넣었어요. 버금 중자입니다. 그래서 중리라고 했어요. 이 공자의 형의 는 맹피인데 그건 불구자였습니다. 그래가지고 공자 아버지가 참 한탄을 하고 억지로 안씨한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읽고 해석하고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재활견선여 불급하고 견불선여 탐탕하라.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선을 보거든 미치지 못한 듯 부족한 듯하고 착하지 못한 것을 보거든 끓는 물에 더듬는 것 같이 하라. 오늘은 8장부터 10장까지 공부하였습니다. 지금까지 3회에 걸쳐서 명심보감 계선편을 공부하였습니다. 지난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고 명심보감 계선편을 숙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천명편을 공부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